바울이 빌립보에서 심한 매질을 당하여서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그 다음날 아침에 새로운 여행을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데살로니가로 가는 도중에 바울이 쉬었다든지 치료를 받았다든지 회복했다 이런 말이 기록이 되지 않아요. 더군다나 의사인 누가가 빌립보에 남고 함께 떠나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바울은 의사인 누가와 헤어져 잠시 헤어져 있었기 때문에 전혀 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 거리가 얼마가 되느냐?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이제 걸어서 그 몸으로 걸어서 데살로니가를 갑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 디모데 이 선교팀은 데살로니가를 가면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빌립보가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도시고 데살로니가는 대도시고 그 사이에 작은 마을들이 몇 개 있는데 그 마을들에도 전도를 하면서 갑니다. 디모데를 향하여 이런 말을 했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어디서든지 바울 자신이 전도를 했습니다. 복음 전하려고 떠난 선교 여행인데 도시에서만, 큰 도시에서만 전할 이유가 없잖아요. 작은 마을, 작은 동네 어디서든지 길을 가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도 복음 전하는 일을 쉬지 않았어요. 삼 주간 동안, 세 주간 내 걸쳐서 구약 성경을 강론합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예, 구약 성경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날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여러 곳에 예언이 있어요. 특히 이사야에서 예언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것을 바로 예수님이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선포를 했어요. 죄의 값은 사망이고 인간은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운명지어졌고, 그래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대속적 죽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셔야 되는데 구약에 이것을 예언했고 바로 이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 나사렛 출신 예수다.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예수가 그 그리스도다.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이렇게 오늘 사 절은 말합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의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요. 빌립보에서 매맞고 백육십 킬로미터를 치료도 못하고 걸어와서 그저 아픈 몸으로 전도를 했는데 바울의 그 행색을 보면 얼마나 초라했겠어요. 더군다나 얼굴을 보면 병색이 짙고 피곤하고 옷은 남루하고, 원래 바울을 보면 작은 몸집이라 그래요. 아주 키가 작았다 그래요. 안짱다리이고 양쪽 눈썹이 일자 눈썹이라 별 매력이 없고 코는 매부리 코고 이마도 대머리였다. 로마에 있는 바울의 상을 보면 아주 미남으로 나와 있어요. 원래 위인들은 미남일 수밖에 없어요. 멋지게 초상화를 그리니까, 그리고 멋지게 조각을 하니까. 그러나 실제 바울의 얼굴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고생을 하고 데살로니가에 왔으니 얼굴 혈색조차 또 더 형편없죠. 예. 걸어가는 자세도 몸이 아프니까 비틀거리겠죠. 그런 몸과 그런 행색을 가지고 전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경건한 헬라인들이 많이 믿었다 그래요. 귀부인들이 많이 믿었다 그래요. 데살로니가는 로마 제국의 속국이면서 마게도냐의 행정 수도, 상업도시, 부유하고 화려하고 헬라 철학이 많은 도시, 종교적으로도 그리스를 숭배했고 많은 신전이 있고 성적으로 부도덕하고 황금 만능주의와 우상 숭배가 만연한 부유하고 번화한 대도시. 예. 거기에 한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한 유대인의 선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데살로니가는 대단한 도시입니다. 그리스에는 큰 도시가 사실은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도 두 개밖에 없어요. 아테네와 데살로니가. 사도행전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사도 바울이 설득할 수가 없어요. 그런 환경 가운데서 그 복음이 전파된 것은 말 때문에 전파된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전파가 되었다는 거예요. 복음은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에요. 말쟁이들이 전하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성령이 함께해야 돼요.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걸 전하는 거예요. 확신이 있는 사람은 말을 해도 다르잖아요. 표정이 다르잖아요. 행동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는 거예요. 따랐다고 하는 것은 바울과 실라의 삶에 합류했다, 믿음의 삶에 함께 동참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말로만 복음을 전하면 우리의 말은 공허한 울림으로 끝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전하는 것이 그 말대로 살아가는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말을 전한다면, 복음을 전한다면 그거는 복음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전파가 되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 언행일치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언행일치의 진실함 속에서 복음 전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 전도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말과 언행이 하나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제가 귀부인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는데, 경건한 헬라인이 많이 믿었다. 이것이 의미가 무엇인가? 경건한 헬라인이란 하나님을 믿는 헬라인이란 뜻이에요. 헬라인은 원래 이방인이라서 하나님을 안 믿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 누구를 믿게 됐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 그래서 경건한 헬라인이에요. 경건한 헬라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로 개종한 헬라인이에요. 유대교로 개종을 해서 이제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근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몰라요. 이제 바울과 실라가, 디모데가 이들에게 가서 능력으로, 성령으로, 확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어요. 이제 이들이 이방인 우상 숭배자였다가 우상 종교를 믿다가 유대교로 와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다가 이제는 진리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교, 예수교, 기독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방인들이 먼저 믿었을까? 유대인들은 왜 안 믿었을까? 왜 유대인들이 안 믿었을까요? 예수님이 유대인이고 복음은 유대에서 퍼졌고 예루살렘에서 퍼졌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졌고 성령님이 임할 때 예루살렘에서 성령이 임했고, 근데 왜 유대교는 유대인들을 안 믿고 유대인들은 복음을 안 믿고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먼저 돌아올까요? 아마도 아마도 마음의 순수성 때문에 그렇지 않겠어요? 우상 종교를 믿다가 하나님을 믿는 이 사람들 얼마나 순수한 사람들입니까? 다른 인종의 종교를 탐구하고 연구하고 유대교 구약 성경을 읽어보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이끌어가시고 맞아 맞아 우상이 아니야. 그 이들이 진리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을 믿게 됨으로써 이들은 유대 종교인이 된 거예요. 유대교인이 된 거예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근데 아직 예수를 몰라요. 이들은 진리를 향해 개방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조상 대대로 믿던 우상을 버리고 유대교를 믿을 만큼 진리를 사랑하고 개방성이 있고 용기가 있고 그래서 유대교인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유대교보다도 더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이들에게 설명을 해주자 이들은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용기를 가지고 또다시 개종을 해서 기독교인이 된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리를 위해서는 우리가 과거에 믿었던 거를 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용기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잘못 알았던 것, 내가 몰랐던 것 새롭게 깨달아가면서 새롭게 고쳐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고 우리의 삶이 더 진리 안에서 완숙해지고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먼저 믿었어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한 거는 뭐예요? 이방인들이 먼저 믿었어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뭘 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은 시기했다. 아, 유대인들은 시기 때문에 기독교를 못 믿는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어요. 시기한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왜 돌아가셨죠? 예수님도 시기를 받아서 돌아가셨어요. 유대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게 아니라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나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 가진 것이 있는 사람들, 잃을 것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를 받아들이면 자기들이 잃어버려요. 뭘 잃어버려요? 존망을 잃어버려요. 존경을 잃어버려요. 리더십을 잃어버려요. 자기들의 입지가 흔들려요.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한 거예요. 예수님을 배반한 거예요. 자기들의 지도력을 잃어버려요. 리더십을 잃어버려요. 예수님에게 누명을 씌우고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 반항하는, 반역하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고 거짓말을 해서 예수님을 시기해서 죄인으로 몰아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회당의 유대인들 같은 맥락입니다. 시기하고 자신들의 입지를 훼손시킨다는 이유로 피해 의식에 휩싸여 바울을 시기했습니다. 이제 불량배까지 동원을 해가지고 바울이 묵고 있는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을 습격했습니다. 폭력배, 깡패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잡으려고 습격을 했어요. 이들의 습격을 알고 바울 일행이 급히 피신을 했어요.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발견하지 못하매, 그들이 급습을 했는데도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손이 집에 없자 화풀이로 야손을 잡아오는 거예요. 왜 야손이 바울과 선교단을 자기 집에 머물게 하고 특혜를 베풀었어요? 선행을 베풀었어요. 그래서 그를 잡아갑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을 야손이 도왔다. 이렇게 고발을 하는 거예요. 죄목이 뭐라고요? 바울의 죄목이 뭐라고요? 천하를 어지럽게 했다. 야손의 제목은 뭐예요? 천하를 어지럽게 한 사람들을 도와주었다. 거창하죠. 예. 과장된 표현이죠. 하지만 사실입니다. 어마어마한 죄목 아닙니까? 천지를 흔들었다, 어지럽게 했다. 어마어마한 죄목을 가지고 고소를 해서 이 현실의 법에서는 무언가 과장된 면이 있지만 의미상으로는 이것이 맞아요. 맞는 얘기예요. 바울, 이 사람들 천하를 뒤집어 놓은 사람이에요. 천하를 흔들어 버리고 뒤집어 버렸어요. 거짓으로 고소를 당했지만 그 당시에 법률적 용어로는 거짓말이지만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이 도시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데살로니가 시의 영적인 상황이 달라졌어요. 거짓 우상이 파괴가 되고 참 생명의 도가 퍼져나갑니다. 지금까지 온 도시 사람들이 이 생활을 지탱하던 이 도시의 가치가 무너져 내립니다. 천지가 흔들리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성전의 기둥들이 흔들리고 기존의 삶의 기둥들이 흔들리고 삶의 질서, 삶의 가치, 삶의 목적, 삶의 방법들, 이런 것들이 모두 기존의 것들은 다 무너져 내렸어요. 유대인 불신자의 눈에 보기에도 천하가 흔들려 어지럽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합니다. 로마 황제의 명령을 거역하고 예수를 임금으로 섬기는 반역도의 무리들이다. 그렇게 또 고발을 합니다. 그러나 시청 관원들은 다 알고 있죠. 야손과 그의 사람들이 별로 잘못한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었습니다. 보석금은 언제 받고 보석은 언제 하죠? 도망의 우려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을 때 보석을 해주죠. 그리고 또 그냥 그렇게 해준 것이 아니라 각서를 쓰고 나왔어요. 앞으로는 절대 바울을 도와주지 않겠다. 바울이 나타나면 신고하겠다. 그를 잡아 포로로 삼겠다. 이 각서를 쓰고 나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나요? 그 각서대로 지켰나요? 아니죠. 야손과 그 형제들, 성경에 나와 있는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야손의 형제일 수도 있지만 예수를 믿고 전도를 받은 새로운 신자가 된 사람들, 새 신자들을 말합니다. 삼 주일 동안에 예수를 믿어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이제 이 바울을 형제들이, 새로 믿은 그리스도인들이 에스코트를 해서 이제 베레아까지 함께 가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밤에 동행시켜서 베레아까지 인도를 해줍니다. 이들이 얼마 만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죠? 불과 삼 주일 동안에 복음을 듣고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이익을 당해도 이제는 감수하겠다고 바울을 이 베레아까지 에스코트해서 협박에 굴하지 않고 보내주었어요. 주님을 따른다는 것, 위험과 역경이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거짓에 굴하지 않고 협박에 굴하지 않고 오로지 진리, 오로지 생명을 나누는 일, 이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까지 백육십 킬로미터, 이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 또 팔십 킬로미터의 길을 걸어갔어요. 베레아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다시 유대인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회당을 찾아갔어요. 바울의 관례대로. 자, 그 다음 얘기가 어떻게 전도될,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한 사이클이 또 돌게 되는 거죠. 예, 데살로니가에서 회당에서 전도하고 핍박받아 장소 옮기고, 또 회당에 가서 전도하고 핍박받아 장소 옮기고, 바울의 관례대로 이제 또 두 번째 라운드, 세 번째 라운드가 계속이 되는 거예요. 아니, 매맞고 온몸이 그렇게 만신창이가 되었으면 이제 전도를 그만해도 되잖아요. 그만하면 충분히 했잖아요. 근데 왜 두 번째 사이클이 반복이 되고, 왜 또 세 번째 사이클이 반복이 되고, 왜 바울은 그 일을 할까요? 왜 이것이 바울의 생애의 루틴이 될까요? 바울은 늘 이렇게 살았어요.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일상이었어요. 아주 특별한 일들이잖아요. 근데 바울에게 있어서는 일상이에요. 바울에게 있어서 일상이에요. 고난을 고통의 관점에서만 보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나 고난이 삶의 과정이다, 고난이 삶의 일부다 라고 생각하면, 또 고난은 선택이 아니고 그냥 있는 거야 라고 하면 이제 우리는 고난을 타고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고난의 축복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로마 시대, 제가 바울 매맞은 얘기를 어제 빌립보의 얘기를 지난주에 오늘 말씀드렸어요. 매질을 하면 어느 정도를 할까요 도대체? 우리 곤장 때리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죽는 거예요. 죽어라 하고 때리는 거예요. 다만 죽음의 문 앞까지만 가게 하는 거예요. 죽음의 문고리를 잡고 코가 닿을 정도로 그런 고통스러운 길을 바울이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음이 눈앞에 있어요. 죽음의 길을 걸어갔어요. 일 차 선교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을 지경이 됐어요. 죽었어요. 이 차 선교여행을 또 떠납니다. 아니, 그렇게 죽을 지경의 고통을 당해놓고 왜 또 떠납니까? 왜 고난의 길을 걸어갑니까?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의 길의 일부가 고난의 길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사랑의 길, 결국은 생명의 길이에요. 바울이 제일 차 선교여행 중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실제로 죽었고 숨이 끊어졌다고 성 밖에 쓰레기장에 그를 버렸어요. 근데 회생을 했어요. 일어났어요. 아무런 치료도 받지 않고 그는 회복 시간도 없이 또 선교여행을 계속했어요. 이때 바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죽었다가 눈을 떴을 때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첫 번 순교자 스데반을 생각했죠. 스데반이 누구 때문에 죽었나요? 바울 때문에 죽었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그 모습을 고스란히 보며 마음속으로 통쾌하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당연한 돌멩이가 이제 바울 자신에게 날아와서 자신의 고난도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스데반은 죽었는데 나는 살아났으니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스데반의 남은 생애를 내가 살아야 되지 않을까? 스데반이 삼십 대 젊은 나이에 죽었는데 내가 그 생애를 대신 살아야 될 것 아닌가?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이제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보면 자신의 바울의 과거의 모습이 거기에 보입니다. 핍박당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 과거에 자기가 핍박했던 성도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신이 잔혹한 핍박자였습니다. 자신이 핍박을 했을 때 그 핍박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오천 명, 만 명, 몇 명이 될지 몰라요. 한 도시 전체를 공포로 몰아넣어서. 그런 바울, 자기가 저질렀던 그 핍박을 자기가 다 받는다고 한다면 자기 육체 한 몸을 가지고 만 배, 십만 배의 고통을 자기가 고스란히 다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래야 그게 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바울은 빚을 갚았어요. 큰 빚을 갚는 자세로 살아갑니다. 그 빚을 내가 다 갚을 수가 있을까? 그가 핍박자에서 고난자로 변신합니다. 과거에는 죄인 중에 괴수였으나 이제는 십자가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바울 자신의 고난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를 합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죄목으로 로마 황제를 부인하고 다른 임금을 섬긴다고 거짓 고발을 당합니다. 그가 사도행전 구 장에서 다메섹으로 가면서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려는 체포영장을 가지고 다메섹에 거의 도착할 때 바울에게 주님이 나타납니다. 아주 강력한 빛이 나와 삼 일 동안 장님이 되어버립니다. 다메섹에 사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예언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바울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나의 택한 그릇이다 말합니다. 주님의 고난을 담을 고난의 그릇이라는 뜻입니다. 십육 절은 말합니다. 내가 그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바울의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한 것입니다. 죄와 사망을 이기고 영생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한 고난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수를 믿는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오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까? 바울이 당한 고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아요? 그리스도가 당한 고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가진 무엇, 무엇, 어떤 것, 어떤 것, 거기에 집착을 하면 자칫 유대인처럼 예수님과 바울을 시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집착할 필요가 없어요. 진리를 향하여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면 세상이 어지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직장의 가치관이 바뀌고 사업의 방향이 바뀌고 사업의 목적도 바뀌고 모든 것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의 목표가 또한 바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